자, 오늘 말씀드려볼 종목 어, 코오롱 모빌리티 우선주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 항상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주 지금 주식 빅리그라는 방송을 어, 하고 있습니다. 시청 많은 시청 바란다는 말씀드리고, 밑에 있는 유에, 어, 그 유튜브 밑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저희 노란톡 카톡방 들어올 수 있으니까 종목 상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두 분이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종목 상담을 올려주신 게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이만 삼천칠백사십, 칠백십사 원 물 탔다는 얘기죠. 코오롱 모빌리티, 모빌리티 그룹 우선주입니다. 탐욕이 느껴집니다. 벌써부터. 그게 두 분입니다. 이만 삼천 원대 이만 삼천칠백십사 원이 한 분, 그리고 이만 오천 원 한 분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뭐하는 회사인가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항상 회사 여러분들 매매할 때 회사는 들어가 보셔야 됩니다. 보시면 벤츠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어, 공식 딜러사입니다. 갑자기 도이치모터스가 생각나는 이유는 뭘까요? 그래서 비엠더블유나 미니 이런 것들의 어, 중고차나 어, 딜러 차량도 하고 있고 인증 중고차를 판매하기도 하는 회사입니다. 아우디도 있고요, 볼보도 있고요, 지프도 있고요, 포스, 어, 이건 뭘까요? 폴스타, 아, 폴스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차들이 있는데, 그 다음에 어, 그 스피커도 하고 있습니다. 아, 보스 스피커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 오디오 유통도 하고 있나, 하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어차피 여러분들 이런 걸 사신 거 아니죠. 단기적으로, 어, 상장을 해서, 이게 이제 코오롱 글로벌에서 인적 분할한 거거든요. 글로벌. 그래서 인적 분할한 건데, 어, 일단 우리 코오롱 글로벌 한번 볼까요? 코오롱 글로벌 삼, 시총 삼천억입니다. 삼천, 삼천억 정도 되는 회사고, 보시면은 기업 합병 분할이 있죠. 코오롱 모빌리티 한번 볼게요. 코오롱 모빌리티 현재 시총 얼마인가요? 삼천이백 원입니다. 삼천이백억이에요. 저는 이런 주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어, 삼천억대에서, 삼천억대에서 분할해서 나온 회사가, 삼, 삼천억대에서 분할해서 나온 회사가, 어, 원래 모회사의 시가총액을 넘는다. 저는 그거, 그런, 그거는 현재 있는 시가총, 회사가 좀 거품이다 라고 봅니다. 예외가 하나 있었습니다. 대부분 그래서 거품이 꼈다가 내려오는데 예외가 하나 있어요. 엘지 엔솔이라는 이차전지라는 특별한 예외가 있기는 있습니다. 어, 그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내려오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서, 드려보고 싶고, 일단 그것 때문에 사신 건 아니고 자동차 그 전망 때문에 사신 건 아니고 단기 급등할 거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신규 상장주는 이거는 선수들이 하는 거예요. 지금 물리신 게 우선주니까 선수들이 하는 거고, 어, 단기, 단기 일, 단기 일주일, 일주일에서 이 주일, 이 주, 길면 이 주일 놀고 빠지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주가를 형성하는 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물론 뭐 실적도 있고 이런 식으로 따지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차트상으로만 보면은, 차트상으로 봤을 때 주가를 형성하는 거는 두 가지. 추세가 있고 변동성이 있습니다. 추세라는 건 뭘까요? 예를 들면은 어, 이런 거죠. 오늘 셀트리온을 제가 방송했으니까 셀트리온 한번 볼게요. 자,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이라는 게 쭉 보면은, 자, 추세라는 게 보이죠. 여기서 소위 말해서 삼파동 상승을 하고 나서 여기서 내려왔다가 한번 대반등 주고, 뭐예요? 역헤드 숄더 패턴이 나오면서 하락 추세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계속합니다. 하락합니다. 하락하다가 자, 어느 정도 선에서는 바닥을 잡아줍니다. 이 바닥은 어딘가요? 지난번에 저점을 잡혔던 그 자리에서는 브레이크가 잡혀죠. 이게 추세예요. 이런 게. 변동성은 뭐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 헬스, 셀트리온 제약이 많이 움직였으니까 제약 한번 볼게요. 제약 보시면 여기서 갑자기 급등이 나오, 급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줄어들고 이런 변동폭, 이런 것들을 변동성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단기, 어, 이거 삼십 분 봉이니까 좀 더 짧게 볼게요. 단기 변동성이 나오는 걸 보고 어, 여기서 잠깐 조정되고 다시 변동성이 터졌을 때 분봉상 이런 데를 노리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런 거 잡고 그러다가 들어가다가 일 분 봉상의 중심 라인이 깨졌을 때 여기서 그 지켜줬으니까 나오고 중심 라인에서 쌍봉이 나오는 걸 확인하고 이 자리에서 던진다든지, 그럼 이건 못 먹겠죠. 근데 어쨌든 간 이건 결과론적인 문제고 여기까지 왔을 때는 쌍봉이 나왔으니까 여기 던질 수도 있겠죠. 일단은 깨졌으니까. 이런 단기적인 변동성을 먹는 매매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분봉상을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오늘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실리고 지금 변동성이 터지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통상 이 두 개가 같이 있는데 다, 어, 신규 상장 종목은 변동성만 있단 말이에요. 추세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갈 때는 크게 가요. 위에 매물도 없고 이렇잖아요. 밑에 대신 위에 매물이 없지만 밑에 지지라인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크게 튈 때는 강하게 튀어줄 수도 있지만 빠질 때는 밑에서 받치고 있는 게 없으니까 급하게 빠질 수도 있다. 지금 어, 중요한 구간이라고 할 수 있으면은 이때 양봉입니다. 이 상한가 들어간 양봉의 저점을 지금 오늘 깼어요. 오늘, 내일 만약에 바로 양봉이 나와서 이 음봉을 돌려주지 못한다면은 여기서는 하염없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신규 상장한 거 여러분 잘 아시는 거 뭐 있어요? 어, 카카오 게임 한번 볼까요? 아, 카카오 게임이란다. 카카오 뱅크. 뱅크 같은 경우도 지금 작살이 났다고 생각하지만 옛날을 보세요. 옛날 초창기. 초창기만 땡겨서 보면은, 초창기만 보면은 초창기에는 얘도 급등했어요. 그러다 어느 순간부터 빠지기 시작하고 나니까 쭉쭉쭉 빠져나간단 말, 빠지고 빠져서 흘러내린단 말이에요. 또 뭐가 있을까요? 하이브? 하이브는 그래도 몇 년 됐으니까 하이브는 지금은 추세 만들어주고 있지만, 아, 하이브는 초창기부터 그냥 박살 났었네요. 처음에 싸상 못 들어갔네요. 하이브는. 하이브는. 그러면 카카오페이를 한번 볼까요? 카카오페이도 한번 급등 나오는 자리 있다가 그 다음에 이게 깨지기 시작하니까 정말 바닥 없이 깨져. 말씀드렸다지만 올라갈 때는 고가지만은 위에 매물이 없지만 내려갈 때 지지선도 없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 거기다가 이차 전지는, 이차 전지는 지금 내연기관에서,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산업이 변경되고 있는 구간이니까 자동차 관련 산업이 변경되고 있는 구간이지만 지금 중고 뭐라, 뭐라 할까요? 외제차나 외제차나 중고차는 지금 금리 인상 시기잖아요. 금리 인상 시기면은 금리 인상 시기죠. 지금 경기 안 좋죠. 최근에 미국에서도 중고차 가격이 떨어지고 있고 거기다가 테슬라도 지금 천 달러인가요? 어, 각 차량 가격을 내린다 그러잖아요. 그 정도로 지금, 아, 만 달러였던 것 같은데요. 만 달러 정도로 가격을 내린다는 거는 지금 차가 안, 차가 어떻게 보면은 수익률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경기로 봤을 때, 경기적으로 봤을 때도 자동차 딜러를 하는 회사들이 어, 좋을 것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상승은 단기 반등성, 단기 기술적 반등, 수급으로 올라온 측면이 있기 때문에 수급으로 올라왔으면은 수급으로 봐야 되겠죠. 이 장대 양봉의 밑에 하단, 내일 당장 돌려 올리지 못하면 일단 정리하는 게 맞다. 예를 들면은 어, 세비캠 같이 단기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도 한번 추세가 꺾여서 내려오니까 정말 한참 때 꺾여 내려오잖아요. 이 이차전지 폐배터리 하면서 대장주라고 했던 종목도 그렇게 흐른다는 것들 여러분들이 역설적으로 어, 교훈 삼았으면 좋겠다. 거기다가 심지어 우선주예요. 우선주면 호가도 얇기 때문에 빠질 때는 급하게 빠질 수 있다. 내일 자리가 중요하다. 내일 양봉이 나오면은 단기적으로 한 이만 원대, 이만 삼천 원대에서 이만 오천 원대까지도 단기적으로 갈 수는 있을 겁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일단 매수가, 그리고 손절가는 내일 하방 깨지면은 만 칠천 원 깨지면 일단 정리하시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 이만 오천 원, 손절가 만 칠천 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건 종목 하지 마세요. 이런 종목 아니어도 하실 수 있는 종목들, 놀 수 있는 종목도 많고, 내가 고수라고 생각하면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으셨겠죠. 이거는 선수들만 노는 영역이다. 레이싱장에 티코 갖고 들어오신 것과 마찬가지다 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